계약서에 단 한 줄, 이 문장이 빠져서 무려 1억 원을 날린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수십 년 모은 재산을 팔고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순간 계약서 특약 한 줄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거액의 세금을 떠안게 된다면 억울하고 답답해서 잠도 못 주무실 겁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상가나 꼬마 빌딩을 매매할 때 부가세 특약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손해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김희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평생 자산을 지켜줄 단 하나의 문장, 바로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이며 매수인이 부담한다, 이 특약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부동산 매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고 넘어가기 쉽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공인중개사가 챙겨주겠지 하고 방심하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가세 문제는 법과 세무 해석이 얽혀 있어 단순 실수가 수천만 원 손해로 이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피해 사례 왜 문제가 생기는지 구조 설명, 법적 근거, 반드시 넣어야 할 특약 문구, 매도 매수인 각각의 주의사항과 환급 팁까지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계약서에 서명할 때 어떤 부분을 꼭 확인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되어 더 많은 분들이 억울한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 실제 사례 특약 한 줄 없어서 1억 손해본 사연. 서울에 사시는 60대 김모 씨 부부는 평생 맞벌이를 하며 어렵게 돈을 모아 은퇴 전에 꼬마 상가 건물을 하나 매입했습니다. 다행히 월세도 꾸준히 들어와 대출 이자 내고 생활비까지 충당할 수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건강 문제로 결국 이 건물을 팔고 고향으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원하는 가격에 매매 계약도 잘 체결되었고 김 씨는 이제 홀가분한 마음으로 노후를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계약 후 몇 주 뒤 세무서에서 청천벽력 같은 통보가 왔습니다. 선생님, 건물분 부가가치세 약 1억 원을 추가 납부하셔야 합니다. 김 씨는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죠. 아니, 분명히 매매대금 다 받고 양도소득세까지 성실히 냈는데 왜 또 세금을 내라는 겁니까? 하지만 세무 담당자는 계약서 특약에 부가세 관련 문구가 전혀 없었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서에서 토지는 부가세가 면세지만 건물 부분은 부가세 10%가 과세됩니다. 원칙적으로는 매수인이 그 금액을 부담해야 하죠. 그러나 계약서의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이며 매수인이 부담한다는 문구가 없을 경우 세법상 매매 금액에 이미 부가세가 포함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 결과 김 씨는 본래 기대한 매매가에서 건물분 부가세 1억 원을 떼어 세금으로 내야 했던 것입니다. 이 한 줄의 부재가 평생 모은 재산에서 1억 원을 날려버린 겁니다. 김 씨 사례는 특별한 예외가 아니라 실제 부동산 거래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도 모든 조항을 챙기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인이 직접 확인하지 않으면 같은 피해를 겪을 수 있습니다. 2. 왜 생겼나? 상가 부가세의 구조. 이번 사건의 핵심은 바로 부가가치세 구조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택 매매와 동일하게 생각하시지만 상가나 꼬마 빌딩 같은 사업용 부동산은 과세 방식이 다릅니다. 부동산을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 즉 토지와 건물이 서로 다른 세법 적용을 받기 때문입니다. 먼저 토지는 부가가치세가 면세됩니다. 즉, 아무리 비싼 땅을 팔아도 부가세는 붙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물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건물은 물건과 마찬가지로 재화로 취급되기 때문에 매매 시 부가세 10%가 붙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전체 매매가가 10억 원인 상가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중 토지 가치가 5억 원, 건물 가치가 5억 원이라면 토지에는 세금이 없지만 건물 부분에는 10%의 부가세, 즉 5천만 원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매수인이 매매대금 10억 원 외에 건물분 부가세 5천만 원을 추가로 준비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생깁니다. 계약서에 별도 명시가 없을 경우 세법은 이미 매매대금 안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다고 간주합니다. 즉, 매매가를 10억 원으로 쓰고 부가세 별도라는 문구가 없다면 10억 원 안에 건물분 부가세까지 다 들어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손해를 볼까요? 매도인이 본래 10억 원을 받는 줄 알았는데 그중 5천만 원을 떼어 세무서에 납부해야 합니다. 결국 실수로 계약서에 문구 한 줄을 빼먹은 탓에 매도인이 억울하게 세금을 떠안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즉, 상가 거래에서는 토지 면세 건물 과세라는 원리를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히 부동산을 팔았다가 아니라 토지는 면세, 건물은 과세로 나눠 생각해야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본 구조를 모르면 계약서에서 특약이 빠져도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결국 뒤늦게 막대한 세금을 물게 되는 겁니다. 3. 핵심 원인 특약 부재 시 계약서 해석. 그렇다면 김 씨가 왜 억울하게 1억 원의 세금을 부담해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계약서에 부가세 별도라는 특약 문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거래에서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계약서에 적힌 대로입니다. 그런데 계약서에 아무런 언급이 없다면 세법과 판례는 매매가에 이미 부가세가 포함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즉, 계약서에 매매가 10억 원이라고만 적혀 있다면 법적으로는 10억 원 안에 건물분 부가세까지 들어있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면 매수인은 매매가 10억 원만 내면 되고 매도인은 받은 금액 중에서 건물분에 해당하는 부가세를 따로 떼어 세무서에 납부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매도인이 손해를 보는 구조가 되어버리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십니다. 부가세는 매수인이 내는 거 아닌가요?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하지만 계약서에 그 내용을 명확하게 담지 않으면 매수인은 나는 계약서에 적힌 대금만 내면 된다고 주장할 수 있고 세법 역시 그 손을 들어줍니다. 실제로 법원 판례에서도 부가세, 부담 주체를 따질 때 계약서 특약 여부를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삼습니다. 문제는 공인중개사조차도 이 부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대다수 중개인들은 부가세 별도 조항을 챙겨 넣지만 경험이 부족하거나 거래가 복잡하면 누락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 한 줄이 빠진 계약서는 매도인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김 씨의 사례처럼 평생 모은 재산에서 수천만 원, 심지어 억 단위의 세금이 빠져나갈 수 있는 겁니다. 결국 문제의 핵심은 계약서 해석의 방향입니다. 특약이 없으면 법은 매수인 편에 서고 매도인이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습니다. 따라서 상가나 건물을 매도하는 입장이라면 계약서에 반드시 부가세 별도 매수인 부담을 명기해야 안전합니다. 이 한 줄의 차이가 억 단위 손실을 막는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4. 해결책 반드시 넣어야 할 특약 한 줄. 앞에서 보신 것처럼 상가나 건물 매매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계약서에 부가세 별도 문구가 누락되는 순간 매도인이 세금 부담을 떠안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억울한 상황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계약서 특약란에 단 한 줄만 추가하면 됩니다. 그 문장은 바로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이며 매수인이 부담한다. 이 한 줄입니다. 짧지만 강력합니다. 계약서에 이 문구가 명시되어 있으면 매수인은 매매대금 외에 건물분 부가세까지 별도로 지급해야 하고 매도인은 그 금액을 받아 세무서에 납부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매도인은 처음 약속한 매매가를 온전히 확보할 수 있고 세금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전혀 없게 됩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공인중개사가 보통 이 조항을 챙겨주지만 모든 중개인이 100% 놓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특히 복잡한 거래나 급하게 진행되는 계약에서는 이 특약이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인 본인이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계약서 작성 단계에서 특약란을 꼼꼼히 검토하고 만약 누락되어 있다면 반드시 넣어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문구의 명확성입니다. 가끔 부가세는 별도 처리한다와 같이 모호하게 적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분쟁의 소지가 있습니다. 반드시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이며 매수인이 부담한다라는 식으로 누가 부담하는지까지 명확히 기재해야 법적 해석에서 불리하지 않습니다. 결국 특약 한 줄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매도인의 수억 원을 지켜주는 안전장치입니다. 여러분이 상가나 건물을 매도할 때는 반드시 이 조항을 계약서에 넣어야 합니다. 설마 빠지겠어? 라고 생각하다가 실제로 피해를 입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점, 그리고 그 피해 규모가 억 단위에 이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얼마가 과세되나? 건물 토지 안분 계산법. 좋다. 건물분에만 부가세가 붙는다는 건 알겠다. 그런데 매매가에 토지랑 건물이 같이 포함되어 있을 때 도대체 건물 가격은 어떻게 따지는 걸까? 아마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전체 매매가가 하나로 적혀 있는데 건물분과 토지분을 어떻게 나눠야 세무서가 인정해 줄까요? 이때 적용되는 것이 바로 안분 계산 방식입니다. 국세청과 세법에서는 몇 가지 순서를 정해놓고 있습니다. 우선 1순위는 감정평가액입니다. 매매 시점에 감정평가를 받은 금액이 있으면 그 비율대로 건물과 토지를 나누게 됩니다. 하지만 감정평가를 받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기준시가를 사용합니다. 기준시가란 토지와 건물에 대해 공시된 세법상 가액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매도하려는 상가의 매매가가 7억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상가의 토지 기준시가가 2억 원, 건물 기준시가가 3억 원이라면 전체 기준시가는 5억 원이 됩니다. 여기서 건물이 차지하는 비율은 3억 나누기 5억, 즉 60%입니다. 그렇다면 매매가 7억 원의 60%를 곱하면 세법상 인정되는 건물 가액은 4억 2천만 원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 부가세 10%를 적용합니다. 4억 2천만 원 곱하기 10%는 4,200만 원. 이 금액이 바로 건물분에 대해 납부해야 하는 부가세가 됩니다.
토지 2억 원 부분에는 부가세가 아예 붙지 않으니 전체 세금은 건물 비율로만 계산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즉, 매매가에 그대로 10%를 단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토지와 건물의 비율을 기준으로 건물분을 안분한 뒤 거기에만 10%를 곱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계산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나중에 세무서에서 다시 조정해 부과할 수 있고 불필요한 분쟁이나 가산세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계약 단계에서부터 건물 토지 안분 계산 방식을 이해하고 세무사와 상의해 정확한 비율을 반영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대충 절반쯤 건물일 거야 라는 식의 추측은 절대 금물입니다. 실제 세법 기준에 맞춰 안분해야만 나중에 세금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6. 매수인 혜택 환급 가능 조건. 앞에서는 매도인이 계약서에 특약 한 줄을 넣지 않아 억 단위 손해를 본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매수인의 입장에서도 궁금증이 생깁니다. 나는 매매대금 외에 건물분 부가세까지 추가로 내야 하는데 이 돈은 그냥 사라지는 걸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조건만 맞으면 매수인은 이 부가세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부가세 환급 제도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매수인이 건물을 사면서 낸 부가세는 사실상 사업 운영에 필요한 비용이기 때문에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국세청으로부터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일반과세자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는 방식으로 세금을 신고하기 때문에 매입 시 낸 건물분 부가세를 공제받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간이과세자는 영세 자영업자를 보호하기 위해 단순화된 세금 계산 방식을 적용하는데 그 대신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즉, 건물 매수 시 낸 수천만 원의 부가세를 아예 환급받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가나 건물을 매수할 계획이 있다면 본인의 사업 규모와 운영 계획을 꼼꼼히 따져서 일반과세자 등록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환급을 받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환급을 받은 뒤 일정 기간 동안 사업자 지위를 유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환급 후 곧바로 폐업하거나 간이과세자로 전환하면 국세청이 환급액을 다시 추징할 수 있습니다. 세법에서는 이를 사후관리라고 부르며 일정 기간 동안 사업 유지 요건을 충족해야 최종적으로 환급이 확정됩니다. 따라서 건물을 매수할 때는 앞으로 최소 몇 년간 어떻게 사업을 운영할 것인지까지 고려해야 환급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매수인이 건물분 부가세를 내는 게 당장은 부담처럼 느껴지더라도 일반과세자로 등록한다면 전액 환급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면 수천만 원의 환급 기회를 놓치게 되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결국 매도인은 특약 한 줄로 손해를 막고 매수인은 사업자 등록 방식으로 환급을 챙기는 것이 상가 매매의 핵심 전략이라 할 수 있습니다. 7. 분쟁 실수 방지 체크리스트 계약 실무 팁 5가지. 상가나 건물 매매에서 부가세, 특약 한 줄은 반드시 넣어야 한다는 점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실제 현장에서는 이 외에도 작은 실수 하나가 수천만 원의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도인과 매수인이 모두 체크해야 할 실무 팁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특약 문구는 구체적으로 작성하기. 부가세 별도라고만 쓰면 모호합니다. 반드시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이며 매수인이 부담한다라고 적어야 분쟁 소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누가 부담하는지 명확하지 않으면 법원은 불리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2. 세금 계산서 발급 시기 확인하기. 부가세 거래에서는 세금 계산서 발급이 필수입니다. 특히 잔금일과 소유권 이전일이 다를 수 있으니 세금 계산서를 언제 끊을지 계약서에 미리 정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발급이 늦어지면 가산세까지 붙을 수 있습니다. 3. 잔금과 부가세는 분리 지급하기. 잔금 10억 원, 부가세 5천만 원을 따로 구분해서 지급해야 합니다. 한꺼번에 송금하면 나중에 부가세는 안 줬다는 식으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입금증이나 이체 내역에도 부가세 별도 지급이라고 표시해두면 더욱 확실합니다. 4. 증빙 자료 꼼꼼히 보관하기. 세무서는 언제든지 관련 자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 사본, 세금 계산서, 이체 내역, 기준시가, 계산표 등을 최소 5년 이상 보관해야 합니다. 설마 하겠어라는 안일함이 나중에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하기. 부가세 계산은 단순히 건물분 가격 곱하기 10%로 끝나지 않습니다. 감정가, 기준시가, 장부가액 등 상황에 따라 적용 기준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계약 단계에서부터 세무사나 회계사의 자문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소액의 자문료로 억 단위 손실을 막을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매매 계약은 단순히 사고파는 행위가 아니라 법적 책임과 세금 문제가 얽혀있는 복잡한 절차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팁만 숙지해도 억울한 분쟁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것처럼 상가나 건물 매매에서 계약서 특약 한 줄은 억 단위 손실을 막는 방패가 됩니다. 건물분 부가가치세는 별도이며 매수인이 부담한다 이 문구 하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매도인은 수억 원을 지킬 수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또 매수인의 입장에서도 일반 과세자로 등록하면 낸 부가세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 반대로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면 환급 기회를 잃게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계약은 단순한 사고파는 절차가 아니라 법적 책임과 세금이 얽혀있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계약서 검토를 소홀히 하거나 설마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넘어가면 오늘 소개해드린 김씨처럼 억울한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 반드시 특약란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모호하거나 빠진 부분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해 수정하는 습관을 가지시길 권장드립니다. 여러분, 계약서 단 한 줄이 평생 모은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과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이 억울한 피해를 예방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세무사 김희연이었고 다음 시간에도 생활에 꼭 필요한 세금 지식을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